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저희 오늘은 일단 근황을 한번 좀 네. 얘기를 해볼까요?
예.
네, 네, 어떻게들 지내시는지.
저는 이제 그 공부 일단 예, 박사 육 학기짜 열심히 또 논문까지 또 어, 책을 또 세 권 쓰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책을 또 세 권. 예, 그래서 어, 책을 세 권, 예, 부동산 어, 상식 특강 책을 하나 쓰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 세관공매, 그 다음에 온비드 공매 아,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 어,
어, 세 권을 같이 쓰시는
어, 자,
왜냐면 예,
건가요?
잠이, 잠이 모자라신 거 아니세요, 그러면?
어, 그 대신 이제 어, 좋은 책은 저 혼자 쓰고요.
예.
어, 조금 이제, 어, 많이 안 팔릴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공저로 다른 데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아,
그죠? 예, 그래서 항상 인생은 또 이렇게 살아가는 거죠. 절박하게, 절박하게.
그러면 어디, 어, 어, 어째, 어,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분들을 이렇게 옆에서 보면 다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 도대체 저 이 많은 일을 한 분이 다 하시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또 그러니까
네. 네.
어, 대단하세요, 진짜.
강의하시고 공부하시고, 근데 지금 공부까지 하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네. 네.
그러면 우리 김윤석 교수님은 요새 어떻게,
아, 이제 중개사시험이 끝나가지고 이제 또 내년 또 준비해야 되는, 또 그다음에 또 저희가 이제 알에스에이 또 준비도 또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또 우리 또 고 교수님 같이 이제 또 그 미국 대학 그 에스더블유씨라고 어. 그 저희가 또 대학원 과정을 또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좀 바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수업을 들었던 분들한테 한 말씀.
네, 여러분들 정말 일 년 동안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꼭 합격하셔서 저희 우리 합격 이미 하셨죠?
합격했고.
네, 우리 알에스에이 과정에서 꼭 다시 한번 만나요. 네, 여러분들 화이팅!
시험 치고 나면 항상 교수님들은 이렇게 좋은 말 나쁜 말 다 양쪽에서 항상 다 나오잖아요.
그쵸. 자기가 점수 안 나오면 못한 거고, 잘 나오면 자기 잘한 거니까.
그렇죠.
두 분은 평가가 늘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크, 그런 말은 크게 좀.
아, 두 분은 평가가 아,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워낙 그래서 그러니까 인기의 그 유지를 하는 비결이 두 분이 항상 이렇게 잘 찍으셔가지고 저희가 그, 어, 이렇게 점수를 잘 받게
아,
다영씨도 잘 나왔잖아.
되는.
예.
네, 네, 두 분 그 과목 점수가 잘 나와서.
예, 잘 찍었던 것 같습니다.
랜드프로에서.
네, 네.
그렇죠.
아, 역시 공인중개사는 랜드프로네요. 네, 랜드프로.
맞습니다.
역시 공인중개사는 랜드프로.
어, 어, 깜짝 놀랐어요. 예, 뚝 떨어졌어. <laughs>
그리고 그럼 고 교수님 요즘 또 새로 하시는 사업 있으시고 잘 되고
예, 저 이제
아,
있으신가요?
예, 미스터 홈즈 열심히 잘하고 있고, 지금
미스터홈즈 예.
네.
그 쉽게 말하면 이제 중개 프랜차이즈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직접 관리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어, 또 교육 같은 보수 교육도 계속 해가지고 중개업자가 약간은 그래도 약간은 또 실력 있는, 그리고 이 동네에서 아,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뭐 해결되더라, 아, 그런 사람들을 좀 만들어서 그 목표로 가는데, 랜드프로랑도 같이 연계해서 뭔가를 하려고 랜드프로랑 미스터홈즈 이제 같이 알에스에이, 알에스에이 그래서 미스터홈즈 알에스에이 일 호점, 알에스에이 이 호점 이렇게 해서 추가로 같이 가면 이천 호까지 가지 않을까.
아, 돈 엄청 벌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뭐.
저도 세종에서 미스터 홈즈를 네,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세종. 세, 세종 일 호점이죠, 일 호점.
네, 네.
어.
네, 설 교수님은 아까 그 지금 학위 준비하고 계신다고 그랬고, 고 교수님은 학위 이번에 이제 또 받으셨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전 도시 박사로 받았습니다.
네, 드디어.
논문 쓰는 시간이 좀, 좀 오래 걸렸지.
네.
애기 이제 다 유학 보내고 밤에 적적해가지고 막 쓰기 시작했죠.
네.
예.
아, 대단하시네.
<laughs>
시를 쓰는 마음으로.
아.
시를 쓰는 마음으로.
나중에 검색할 때 고상철 도시계획위원회 딱 치면 검색이 하나 될 거예요. 꼭 한 번씩 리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리뷰.
네, 읽, 읽는 건
어렵네요.
네.
힘들겠고.
일단 이, 어, 일단 일단 어렵네요, 그죠?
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부동산
일단 도시 계획위원회.
관심이 없어.
쪽 관련된 내용이 아니에요.
관심 없어, 관심 없어.
네, 관심 없어. <laughs> 어.
저희 이제 학원의 수강생들한테 부동산학 박사 설춘환 딱 도장 수료증 찍어주려고 그 하나 딱 가고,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것 때문에.
예. 그다음에 집안에 박사 하나 나와야 된다.
네.
네. 두 딸한테.
내가 빌려줄게요, 그냥.
<laughs> 해줄게.
대여, 대여.
부산이요?
대여는 바로 깜빵. 대여는 안 됩니다.
<laughs>
대여는.
그 이쪽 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뭐 투기 지역입니다. 투기 과열지구고 뭐 여기는 조정대상 지역이라 어떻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막상 이거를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막 이렇게 헷갈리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런 걸 도대체 왜 지정을 했고 이런 걸 지정함으로써 내가 제약받는 것들은 뭐가 있는지 요거 한번 이렇게 좀 정리를 했으면 어...
일단 투기 지역은 공법은 아니고 세법상 규제죠. 양도소득세 실거래를 때리려고 하는 거고, 투기과열지구는 이제 주택법에서 어, 주택의 이제 청약 경쟁률 같은 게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을 봤을 때 투기가 좀 일어난다.
네네, 그것도 있죠. 네네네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투기는 주택일 것 같아요? 주택이 아닐 것 같아요?
주택?
이걸 알아야 이제 이해가 이해가 돼.
주택.
주택,
네.
주택.
주택, 땅, 땅.
땅에도 뭐 하지 않을까요? 네, 그런 데는 없나요?
아, 다 틀렸어요. 분양권이야.
아,
어,
아, 분양가.
분양권.
어, 주택이 아니라 주택 전매 금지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청약을 넣고 나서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등기할 때까지 중간에 그 사람이 받아야 되는데 이제 프리미엄을 올리면서 파는 거잖아요.
네.
보통 우리가 전매 금지라고 하는 게 있고 전매 금지고 딱지 매매 금지라는 게 있어요. 어, 딱지 매매는 원래 하면 안 되는 거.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청약 통장이 있는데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음. 이거를 딴 사람한테 넘기면 이걸 딱지 매매라고 그래요.
아.
근데 분양권은 중개가 가능하거든.
네.
중개도 가능하고 매매 가능한데 이거는 여기 지역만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여기가 너무 청약이 과열돼 있고 물가 상승률보다 막 어, 예를 들어서 두 배 이상 막 올라 일 년 동안.
네.
그럼 이런 지역은 안 되겠다 해서 묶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분양권만 전매를 금지하려고 묶어놓은 게 투기 과열지구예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지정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시도지사가 지정하는데 이게 전국적으로 투기가 일어날 때는 국토부 장관도 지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음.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또 재개발 재건축 전매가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재개발을 하고 있는 지역인데 재개발에서 분양권으로 바뀐 시점이 철거하는 시점이거든요. 음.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부터 등기할 때까지 못 팔고, 재건축은 규제가 더 세서 재건축은 조합설 인가부터 등기할 때까지 못 팔고, 매매는 되죠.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는 거지.
음, 네.
지위양도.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를 십이억 주고 샀어. 근데 지위가 없기 때문에 이억 날리는 거죠.
네.
조정대상 지역은 청약 관련된 건데 원래 이름이 청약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음.
청약이 너무 많아지면 과열된 거냐 과열되지 않았냐.
네네.
그래서 과밀 지역, 과열, 과밀하지 않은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에서 조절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건 이제 세법상 어떤 규제가 더 강하게 들어가지 않나?
그래서 그 조정 대상 지역부터가 되면은 이제 세법상은 이제 규제를 받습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양도세 중과라든가 이미 뭐 이런 내용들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 다음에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가 이런 공제혜택이 이제 못 받는. 근데 투기 과열지구부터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삼억 이상 거래를 했을 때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야 돼요.
내야 돼요.
그럼 거기에 자금 조달 원천을 뭐 대출이면 대출. 근데 문제는 뭐 현금으로 뭐 증여를 받다 그러면 증여 내용도 그 체크하도록 돼 있어요.
다 걸리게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뭐 예를 들어서 증여세 신고를 안 했다거나 음.
뒤로 갈수록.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아무래도 좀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망설일 수밖에 없는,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제일 못 사지.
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네.
그게 그 조달하는 금액 그 적어낼 때 사람들이 어쨌든 이걸 정확하게 적지 않을 거 아니에요.
네네.
<laughs> 내가 어, 어떻게든.
그래서 이제 의심 정황이 예, 많은 이제 사람들은 이제 추출해서 그 부분들 요즘 뭐 빅데이터로 다 돌리기 때문에 요새는 그런 것들 핀셋으로 다 이렇게 집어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워낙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이상으로 국세청이 전산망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뭐 요즘 이제 국세청에서 또 생각하는 게 아, 세무조사의 알파고. 네.
근데 실제로 이번에 보니까 어, 미성년자가 강남에 삼십억짜리 아파트를 매수, 매수한 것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방이나 다방 뭐 등등등 해서 이제 많은 요새 뭐 프롭테크 산업이 막 발달이 되다 보니까 그 부동산 정보 데이터나 이런 데이터가 저희만 사실 저희도 사실은 굉장히 편하지만 그 자료가 딱 국세청에 공유가 된다는 거예요.
아, 네.
딱 누르면은 실거래가가 실시간으로 뜨지 않습니까?
바로.
옛날에는 공인중개사분이 정보를 더 갖고 있기 때문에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사실 유리했는데 지금은 비슷해지니까 가격을 올고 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은 저희가 항상 시험 치는 기분이에요. 다른 분들 이미 다
오.
어, 여기는 이런데 왜 당신이 이렇게 얘기하느냐.
조사하시고 와가지고 거기는, 어, 거기는 뭐 얼마 정도 나, 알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어느
그러니까.
떠보는 거죠.
정도 나왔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머릿속에 다 넣어놓을 수도 없고 상당히 <laughs> 이렇게.
어.
아 근데 제 예전에는 아 이게 나왔을 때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네. 네, 네.
시, 금방 알게 되니까. 근데 어느 순간 내가 매도인 측면이 되니까 아, 어, 너무 싫더라고.
음.
그래서 밸류맵 같은 경우도 그, 그런 항의 전화를
네.
네.
많이 받는다고.
내 거 지워달라고.
어.
네, 그죠?
어.
밸류맵 사장이 지워달라고 하면 지워드립니다 이러더라고.
네.
어, 진짜.
어. 어, 어.
이렇게 투기 과열지구나 뭐 투기지역 딱 지정이 됐다 그러면 거기는 앞으로 많이 오르겠구나 이렇게 판단해도 되는 <laughs> 그런 건가요?
실제로 약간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잘못 음, 사람들의 이제 심리가 좀 자, 어, 적용이 돼서 아, 오히려 정부가 찍어주는 지역이다. 음. 예, 그래서 오히려 어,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해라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의외로 지금 음, 실무적으로는 아, 약간 좀 어, 선도적으로 가격을 이끌고 있는 지역이고 오히려 나중에 가격이 떨어져도 덜 떨어지는 지역, 또 오히려 나중에 대장이 된다면 이 지역이 될 수밖에 없다. 사실 심리는 이렇게 지금 딱 거의 박혀 있다라고 해도 거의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규정을 봤어요. 조정대상지역 그 규제를 봤는데 그게 특이한 게 지정 요건이 있는데 해제 요건이 없어.
아.
해제 요건이 없기 때문에 그냥 국토부에서 해제 그럼 끝나는 거예요.
음, 심의해서 그냥, 예,
네.
어.
해제.
딱 여기는 보고 있어라. 우리 또 설 교수님도 뭐 이렇게 딱 집어주시는데 또 이 일가견 있으시잖아요.
음, 웬만하면 이런 데 와서 안 찍는데, 예, 오늘 한번 간단히 찍어본다면, 예, 아, 네, 네, 네.
그래서 찍으면 이, 뽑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앞으로 조금 더 강세가 이어질 곳으로 보이는 곳은 저는 오히려 광명. 예, 광명.
광명.
예, 광명이 이제 뭐 케이티엑스 이후에 이제 지금 뭐 신안산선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어, 이슈가 많은데 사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지티엑스와 케이티엑스가 생기는 곳을 우리가 상당히 유, 유의 깊게 좀 봐야 된다.
이슈가 많죠.
사실 예전에 광명역이 케이티엑스 생겼을 때 음. 어, 무슨 이런 곳에다가 <laughs> 케이티엑스역을.
그렇죠.
예. 그러나 나중에 많은 개발의 어떤 포인트가 계속 집중이 아, 광명역으로 이어지더라.
네.
광명의 노온사동 정도.
네.
노, <laughs> 노, 아니.
어, 거기 있나 보, 있나 보네?
광명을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오른쪽은 이미 다 개발 철산, 하안 이를테면 거기 소하, 네.
그렇죠.
그다음에 광명. 왼쪽이 노온사동 쪽이 사실 이제 약간 좀
음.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예.
그쪽을 한번 놔주고 그냥 에, 구로동에서 그죠? 에, 차량기지 이전하고 일 호선 그냥 쫙 연결해주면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또 들어보는 거죠. 뭐.
그치, 그것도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근데 제가 파주 살잖아요.
네.
아, 이제 또 오늘 느낀 건데 집값이 삼십억인 집에 들어가서 실거주를 한다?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삼십억에서 실거주를 하면서 뭐 어떤 혜택을 누릴 거냐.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제가 잠실을 이제 우리 아버님이 사시니까 아, 내 이 집에서 안 살고 내가 파주에서 살아보니까 엄청 넓어요.
네. 아.
집이 넓어. 그냥 진짜 너무 넓어. 근데 그 금액이 절반 금액이야.
아.
그리고 문을 딱 열면은 확 호수공원이 장난 아니에요.
아. 네.
만족도 지, 집이 안, 집값이 안 올라.
네. 아.
근데 <laughs> 집이 안 올라요.
음.
서울에는 집을 한 채 어떻게든 조그만 거 갖고 있고 거주는 외곽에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아.
살아보니까.
제가 이제 약간 이제 반박 한번 하면, 아, 반박 한번 하면, 아, 제가 이제 아시는 분들이 예, 돈이 많아요.
반박. 이제 드디어.
예, 그래서 삼십억짜리 살고 있는데 고 교수님은 고 교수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내가 아, 지금 만땅고 삼십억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이렇게 갈 거냐. 지금 삼십억 사시는 분들은 이미 자산이 백억, 이백억, 오백억, 천억 가는 거예요.
그 중에 삼십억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삼십 아무것도 아니다, 아니, 아닌 거죠.
내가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을 봤거든.
네. 아, 네, 네.
그, 그 뭐지? 자기가 이번에 사업이 끝났는데 사업을 그래서 회사를 넘겼는데 한 오십억 있는데 집 하나를 알아봐 달라길래 그, 그 오십억으로 왜 아파트 사냐 했더니 아 그래도 제일 뭐 많이 오르는 거 아니냐. 근데 제가 여지껏 봤을 때 투자해서 수익은 아파트보다는 땅이 더 많이 올랐으니
음.
예, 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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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땅으로 돌리자. 아,
음.
예.
아파트는 좀 제가 볼 때 갔어요. 갔고 어, 이제 토지로 가야 돼.
아파트는 간다. 토지.
응, 응.
저도 이제 동의하는 게, 어, 저도 이제 처갓집이 강원도 삼척이에요.
오,
예,
삼척?
엄청.
처갓집의 땅값이, 어, 한 다섯 배 이상 떴죠.
네.
아,
오,
엘엔지 저장소 이런 게 들어오면서부터.
이, 이혼 못 하겠는데.
예, 예, 충성하죠, 충성.
<laughs>
아, 충성.
예, 그래서
그런 게 어려워요. 이렇게 딱 줄여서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하, 어, 부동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동네도 줄여서 말하고.
그렇죠.
해수동이라고 들어봤어요? 해수동.
네.
해수동. 해수동이라고 있어요. 해수동.
어, 해수동.
<laughs> 해운대구, 수영구, 동, 동래구 해가지고.
아, 해수동.
예, 그 해수동이에요. 예, 예. 대대광 뭐 그러잖아.
뭐, 뭐 주임사, 뭐 주임사가 이렇게.
대대광. 대대광 알아? 대대광?
대대강.
대전,
대전, 대구, 광주.
아, 광주.
대전, 대구.
저는 옛날에 제일 어려웠던, 어려웠던 게 어떤 학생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교수님, 미미삼 아파트는 어떤가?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미미삼 아파트.
미미사바.
미미삼?
미미삼.
예, 그래서 어, 미미삼이라는 건설이 있나? 쳐, 쳐봤죠. 예, 근데 그게 이제 광운, 광운대역, 이, 광운대 옆에 어, 미성, 미룡, 삼 호.
아.
이걸 해서
아, 그걸
그, 그, 그,
미미삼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
그 똥이 조그만 거 어떻게 알아?
그, 그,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마포 용성 이런 거 용산 이 정도 알겠지만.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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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레프 그런 것도 알아듣는데 오래 걸렸거든요.
뭐라고?
마레프.
마레프?
말해.
마레프.
마포
마포,
마포 래미안
래미안
아,
푸르지오 뭐 이렇게.
푸르지오.
래미안.
<laughs> 네.
그런 건 아예 없어요. 야, 이건 좀, 좀 심하네. 뭘 엘리트 정도 얘기해줘야지 갑자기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는 뭐야.
잠실 쪽 얘기해, 잠실 쪽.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매번 이렇게 비슷비슷해가지고 뭐 이게 무슨 지역 무슨 지역 뭐 이렇게 하는 게 것들이 개념이 막 섞여 있어서 좀 헷갈렸는데 그래도 오늘 딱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네, 좀 어, 도움이 많이 된 시간 같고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더 또 우리 이득이 될 만한 얘기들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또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